네, 오늘은 9월 첫째 주일입니다. 지난 주일은 이제 8월 마지막 주일 우리가 예배를 드렸는데요. 우리가 이제 7월에서 8월로 넘어가는 것은 같은 여름이라고 하는 계절이기 때문에 좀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이제 8월에서 9월로 넘어가는 것은 똑같은 한 달이 지나고 새로운 달이 오지만은 이 여름에서 가을로 바뀌어가는 거기 때문에 계절이 바뀌기 때문에 느끼는 것은 사뭇 다릅니다. 그냥 7, 8월, 근데 8, 9월은 또 다른 거예요. 봄과 여름은 이렇게 한 해를 시작하고 왕성한 활동을 하는 느낌이 든다면 가을과 겨울은 이제는 한 해를 마무리해 간다고 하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만큼 시간이 빨리 지나가는 거고 인생이 성숙해 가는 거고 한편으로는 저물어 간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지난 주일에 인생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는 그런 말씀과 함께 인생이란 신속히 지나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영원할 것 같지만 영원하지 않는 것이 인생이고, 그래서 이것을 알고 미리 준비해야 된다라고 제가 지난 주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에 지난 주일에 말씀드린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이 그렇지만 우리가 오늘 말씀에 그런 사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스라엘 최고의 왕 다윗입니다. 우리가 다윗은 성경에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요, 한때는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다라고 이야기를 들을 정도로 이 청년 때 다윗의 모습은 혈기왕성했어요. 그리고 눈부신 젊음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다윗은요, 어느 누구도 싸울 수 없을 정도로 싸울 흉내조차도 내지 못했던 그 골리앗과 싸워가지고 문맷돌을 이긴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리고 또 다윗은 왕이 되어서도 주변국을 다 정리하고 정복하고 온 나라를 다스리던 그런 통치자였습니다. 그랬던 사람이 우리가 세월에는 장사가 없다라는 말처럼 나이가 들어가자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않은 노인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게 사람의 몸은요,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이게 몸이 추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이 젊은 사람일수록 찬 음식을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뭐 얼죽아라고. 그러니까 들어보셨어요? 얼죽아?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신다. 이게 이제 청년들이에요. 겨울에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신다. 그래서 얼죽아 이런 얘기가 있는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 찬 음료보다는 따뜻한 것이 좋지 않습니까? 이건 뭐냐면은 그만큼 이제 몸이 사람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점점 점점 식어간다는 거죠. 청년들은 우리가 흔히 뭐라 얘기합니까? 피 끓는 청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피가 끓어요. 뜨겁다는 거죠. 그래서 겨울에도 뭐 반팔 입고 다니는 그런 청년들을 우리가 주위에서 종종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이 다윗의 나이대가 70세입니다.
70세가 되었을 때 우리 지난주에 말씀처럼 사람의 인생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 것처럼 70이 되니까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않을 때가 온 겁니다. 그만큼 이제 쇠약해지고 노쇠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특히 칠순을 넘긴 늙은 왕에게 이불을 덮어도 온기를 찾을 수 없으니까 이 젊고 아름다운 여인 아비삭을 품에 의지해야 했다는 거죠. 이것은 뭐냐 하면 이 젊은 사람의 온기를 가지고 이 늙은 사람의 몸을 회복하는 방법은 고대의 치료 방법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서 몸이 차가워지니까 젊은 사람을 가까이 해가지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치료 방법이 고대 치료 방법 중에 하나였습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 그 아리따운 수넴 여자 아비삭도 다윗의 몸을 따뜻하게 해주지 못했다는 겁니다. 이건 뭡니까? 사람이라는 것은 아무리 다른 방법과 여러 방법을 쓴다 할지라도 차가워져가는 몸을 따뜻하게 해줄 수는 없다는 거예요. 지연을 시킬 수는 있지만은 회복을 시킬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인생은 언젠가는 노쇠가 되고 하나님 앞에 가야 되지, 그것을 인간의 힘으로는 지연을 시킬 수 있지만은 다시금 젊음으로 돌릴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또 이제 나이가 들어가고 몸이 차가워지고 노쇠해졌으니까 이제 그 왕의 역할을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왕위를 물려줘야 될 그런 시점이 다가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강성한 나라를 만들었던 다윗도, 골리앗도 죽였던 그 다윗도 어쩔 수 없이 70세가 되니까 죽음을 앞둔 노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인생은 영원하지 않다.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모든 것도 언젠가는 다 내 손을 떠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여기 있는 청년들도 그 청년의 젊음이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빨리 깨닫는 것이 지혜자의 모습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너는 청년의 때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가 가깝기 전에 너의 창조자를 기억하라. 그러니까 나중에 내가 아무 낙이 없어 이 때가 이르러서 후회하기 전에 창조자를 기억하는 것이 지혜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지금 손에 쥐고 있는 것들 영원히 소유하고 있을 것 같지만은 결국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는 것이 인생이고, 늙고 병든 다윗을 통해서 오늘 성경 말씀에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다윗이요, 이제 많이 쇠약해지니까 새로운 사람이 딱 등장을 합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5절에 누가 등장을 합니까? 방금 읽었잖아요, 우리 말씀에. 5절에 누가 등장을 하죠?
예, 아도니야. 1절부터 4절까지는 다윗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다윗이 이제 나이가 많아서 몸이 차가워져서 어떤 것으로도 따뜻하게 해줄 수 없다라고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을 하고 5절에는 그런 상황 속에서 새로운 사람이 딱 등장을 하는데 누구냐면 다윗의 넷째 아들 아도니야가 등장을 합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세상은 비슷한 것 같아요. 권력을 가진 사람의 힘이 약해지면 그 틈을 타서 야망을 가진 사람, 새로운 사람이 일어서게끔 되어 있어요. 이것이 이제 불안하니까 독재자들은요, 공포정치를 하는 거예요. 우리 뭐 북한이라든가 뭐 중국이라든가 뭐 이런 데 보면요, 이렇게 힘 있는 사람이 탁 들어올 것 같으면은 누군가가 조금만 머리에 들 것 같아. 그러면 가차없이 뭐 합니까? 숙청시켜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머리에 들 생각을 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아, 내가 약해져가니까 내가 불안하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내가 강성해지면 되는 거거든요. 내가 강해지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내가 강해질 생각을 하지 않고 반항할 사람들, 나보다 더 강한 사람들이 있으면 다 숙청을 해버리는 거. 이것이 독재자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뭐 독재자만 그렇습니까? 이 땅 민주국가 우리나라에도 보면 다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저 사람이 나보다 더 뛰어난 것 같아. 그러면 가차없이 제명을 해버리는 거죠. 이 사람이 그렇습니다. 우리의 몸도 면역력이 약해지면 그 약해진 틈을 타서 무엇이 들어옵니까? 네, 병원균이 들어오죠. 바이러스가 들어옵니다. 아니면 우리 몸속에 있는 병원균 바이러스가 있는데 내가 건강할 때는 이것이 힘을 쓰지 못하니까 그냥 죽어있는 것처럼 있지만 내 몸이 약해지고 면역이 약해지면은 내 몸속에 있는 병원균이 팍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젊었을 때는 괜찮았는데 몸이 아파지고 몸이 약해지면 이 몸속에 있는 병원균이 일어나서 내가 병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허약해질수록 몸속에 있는 병원균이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다윗이 나이가 들어 몸이 노쇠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몸이 차가워졌고 이제 노쇠해졌다 그런 의미도 있지만 그만큼 다윗이 약해졌다는 거예요. 뭘로? 영적으로도 약해지고 정신적으로도 약해지고 육체적으로도 다 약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약해지니까 뭐가 일어나는 겁니까? 다윗이 약해져서 국정 공백이 생기니까 네 번째 아들 아도니야가 머리를 들고 일어섰다는 거예요. 자, 5절 말씀을 우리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50명을 준비하니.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이고 자신의 왕이 되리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자기를 위해서 군인들을 준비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했다는 것은 뭡니까? 스스로 했다는 것은 정상적인 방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신을 위해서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을 준비했습니다. 이것은 왕이 행차할 때 사용되는 거예요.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킬 때도 준비했던 것 같은 똑같은 것으로서 이것은 정상적인 방법이 아니라 불법적으로 왕권을 차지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의 생각으로 자신의 방법대로 뭐가 되려고 했던 겁니까? 왕이 되려고 했던 거예요. 아도니야가. 자, 아도니야가 이렇게 스스로 왕이 되려고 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순서상으로는 자기가 차기 왕권 주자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를 보면 이제 다윗의 아내들이 나오고 그 아내들이 낳은 자녀들이 나옵니다. 자, 첫 번째 아들은 암논입니다. 암논. 자, 암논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보면 세 번째 아들이 누굽니까? 예, 압살롬이죠. 압살롬 옆에 누가 있습니까? 다말이 있죠. 이 압살롬과 다말은 이 남매지간입니다. 자, 그런데 이 암논이라고 하는 이 왕자가 첫째가 이 다말을 성폭행을 했어요. 겁탈을 했어요. 겁탈하고 내팽개쳤어요. 그러니까 친오빠인 압살롬이 어떻게 했냐면 이 이복 동생이죠. 이복 동생을 이제 성폭행을 한 거예요. 겁탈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 압살롬이, 친오빠 압살롬이 이복형인 암논을 죽였습니다. 네, 죽였어요. 네, 그래서 첫째가 사라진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이제 여기 보면은 다니엘이 나오는데 또 길르압이라고 합니다. 길르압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다니엘이라고 하는데 이 둘째에 대해서는 성경에서 별 다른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 둘째는 태어나자마자 죽었던가 아니면은 죽지 않았어도 그렇게 유명무실하게 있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둘째는 또 사라지는 거예요. 세 번째가 누구였습니까? 셋째가 압살롬이죠. 이 압살롬은 이 암논을 죽였잖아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어떻게 하냐면 반역을 해요. 반역을 했다가 반역해서 죽습니다. 그러니까 첫째도 죽고 둘째도 사라지고 셋째도 죽었어요. 그러면 이제 차기 왕권은 누구한테 가는 거예요? 예, 넷째 아도니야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도니야가 생각할 때, 아, 위에 형들이 이제 다 죽고 사라졌으니까 이제 내가 가장 위야. 내가 가장 위니까 이제는 다 차기 왕은 내 거야. 라고 이제 스스로 생각을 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아도니야가 스스로 생각했다라고 하는 것이 잘못된 길로 가는 첫 번째 단추인 거예요. 항상 우리는요, 자기 생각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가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가장 오류에 빠지고 잘못에 빠질 수 있는 첫발이 뭐냐면은 내 생각이에요.
예, 내 생각이에요. 그래서 막 원칙을 따지고 뭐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지만은 그 속에 깊이 들어가 보면은 누구 생각이에요? 자기 생각이에요. 자기가 원칙이에요. 예. 우리는 하나님 말씀이 원칙이 되어야 되는데 신앙생활 하면서 이거는 이렇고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하지만은 들어가 보면은 자기가 원칙이에요. 이게 사사기 시대입니다. 사사기 시대 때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안 섬긴 거 아닙니다. 섬겼습니다. 섬기면서도 어떻게 살았어요? 자기 소견에 자기 생각대로 산 거예요. 예, 우리는 이것을 잘 고민해야 됩니다. 그래서 신앙이 좋은 것 같이 이건 이렇게 해야 된다고 이렇게 해야 된다고 이야기하지만 결국은 그 들어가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배제되고 내 이익과 내 생각대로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참 많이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다윗이 위대한 점이 무엇입니까? 다윗의 위대한 점은요, 항상 무엇을 할 때마다 하나님께 뜻을 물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저기 갈까요 말까요? 이걸 할까요 말까요? 그럼 하나님께서 가라 그러면 가고 가라 그러지 않으면 안 가고 이것을 해라 그랬을 때는 하고 하지 마라 할 때는 하지 않았던 것이 다윗의 가장 위대한 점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실수한 적이 별로 없어요. 있긴 있었지만. 우리는 마찬가지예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지금 우리가 하나님 다윗 때처럼 하나님 이거 할까요? 그러면은 다윗 때처럼 해, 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게 말씀하는 건 아니지만 항상 무엇을 할 때마다 우리는 말씀을 읽고 기도하면서 이것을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러면서 우리가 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아도니야는 그런 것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냥 자신의 생각대로 스스로 자기가 왕이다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아도니야의 반란은요, 인간적인 욕심, 인간적인 자신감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외모로 보는 것이 아니라 뭘 보십니까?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잖아요. 근데 사람은 중심이 아니라 외모로 보는 겁니다. 자, 7절 말씀 보니까 7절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도니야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하니 그들이 따르고 도우나. 자, 아도니야가 자신의 왕이 되기 위해서 함께 도모한 두 사람이 나오고 있는데 그 두 사람이 누굽니까? 예, 요압과 아비아달이었어요. 자, 요압은요, 어떤 사람이냐면요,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지금을 따지면 국방부 장관이에요. 네, 근데 지금의 국방부 장관보다 더 힘이 있는 그런 군대 장관이었죠. 자, 군대 장관은 이스라엘 군대를 통솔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현대 나라도요, 군대를 통솔하는 사람이 힘이 있어요. 주중에 아프리카 가봉에서 쿠데타가 일어났잖아요. 우리나라에도 두 번씩 일어났고요. 예, 군대를 통솔하는 사람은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군대를 움직인 자가 힘이 있는 거고요. 요압은 바로 그런 자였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사람이 누굽니까? 예, 아비아달이죠. 아비아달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이스라엘의 대제사장이 두 명이 있는데 아비아달과 사독이 있습니다. 그 두 명 중에 한 명이 아비아달입니다. 자, 그러면 이 아비아달은 어떤 것을 대표하는 사람이었겠습니까? 종교계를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종교의 나라지 않습니까? 하나님 섬기는 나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종교를 대표하는 그런 영향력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요압과 아비아달이 아도니야와 동무했다는 것, 또 아도니야가 또 이 요압과 아비아달과 같이 동무했다는 것은 뭐냐면은 이 군대와 종교계를 자기가 잡았다는 거예요. 다 잡은 거예요. 그 나라에. 국경을 잡았잖아요. 그 종교계를 잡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큰 힘을 잡았는데 우리가 여기서 아이러니한 것은 뭐냐면은 이 요압과 아비아달은 다윗과 한평생 동고동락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다윗과 한평생 동고동락했는데 반역을 하는 일에 가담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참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배신은 누가 해요? 네, 가까운 사람이 하는 거예요. 가까운 사람이 하는 거예요. 나하고 멀리 있는 사람이 배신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흔히 그러지 않습니까? 내 뒤에 비수를 꼽는다. 누가 꼽습니까? 내 오른팔이 꼽는 거예요. 네. 지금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한평생 동고동락했던 요압과 아비아달이 지금 다윗의 왕의 자리를 찬탈하는 아도니야의 반역에 가담을 한 겁니다. 자, 그런데요. 오늘 여기에 8절 말씀에 새로 다른 사람들이 나오고 있어요. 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선지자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선지자 나단과 시므이와 레이와 다윗의 용사들은 아도니야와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자, 7절에 보니까 요압과 아비아달은 따르고 도우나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오늘 8절에 보니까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뭐냐면요, 따르고 도우나 라고 하는 것은 당시의 대세를 따랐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하는 것은 대세를 따르지 아니하였다라고 구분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당시에 아도니야를 따르는 것은 대세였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차기 왕권이잖아요. 첫째도 죽고 둘째도 사라져버리고 셋째도 죽었으니까 당연히 인간적으로 볼 때는 누가 왕이 되는 거예요?
맞아요.
넷째 아도니야가 왕이 되는 거예요. 이건 대세였습니다. 그리고 이 아도니야는요, 단순히 태어난 숫자에서만 제일 위기 때문에 왕이야, 다음 차기 왕이야 이랬던 것은 아닙니다. 자, 6절 말씀을 보면요. 자, 6절 읽어볼게요. 시작. 그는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요 용모가 심히 준수한 자라 그의 아버지가 네가 어찌하여 그리 하였느냐라고
그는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요 용모가 심히 준수한 자라. 그 아버지가 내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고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재촉하게 하는 일이 없었더라.
자격을 보세요. 용모가 어땠다고요? 심히 준수했어요. 예, 용모가 아마 저처럼 잘생겼나 봐요.
아멘.
예. <laughs> 용모가 심히 준수했어요. 딱 보면 저 사람은 정말 왕의 어떤 그런 용모를 갖고 있어요. 심히 준수했어요. 그 다음에 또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왕이, 아버지가 너 왜 이렇게 했어? 라고 한 말로 그를 섭섭한 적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 왜 이렇게 했어? 라는 거 뭡니까? 잘했다는 거예요. 예, 잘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자녀들이랑 뭐 이렇게 할 때, 너 이거 왜 이렇게 했어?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얼마나 이야기를 많이 합니까? 근데 아버지가 관심이 없었던 것도 아닌데, 너 왜 이렇게 했어? 라고 이야기한 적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서에서도 아도니야는 당연히 첫 번째니까 왕이 되었고, 그리고 용모도 준수했고, 그리고 행실도 좋았다는 거예요. 이 정도면 확실한 대권 주자 아니겠습니까? 그죠? 우리나라 보세요. 예전에 총선, 대선할 때, 재작년에 했죠. 할 때 우리가 그런 이야기 했지 않습니까? 찍을 사람 없다. 이 사람은 이래서 안 되고 저 사람은 저래서 안 되고 찍을 사람이 없다. 막 그런 이야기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선이 끝나고 나서 대통령이 되고 그 다음에 뭐 대통령 아무 사람 다 떨어지고 나서도 지금 뭐 어떤 게 벌어졌습니까? 뭘 잘못했니? 이 사람은 뭐 이랬니? 뭐 그러면서 말도 많지 않습니까? 대통령 선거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그 나왔던 사람들에 대해서 말이 많아요. 자격이 안 된다는 거죠. 그 당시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자격이 안 돼서 이러쿵저러쿵 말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아도니야는요, 그런 말을 들을 만한 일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격과 자질 면에서도 아도니야는 왕위를 이을 적임자였고, 또 다윗의 기력이 쇠해졌지 않습니까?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죽기 전에 왕을 세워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때 딱 뭐가 되는 겁니까? 아, 아도니야가 이제 왕이 될 거야. 곧 왕이 될 거야. 그래서 아도니야가 왕이 되는 것이 대세고, 그 정세를 잘 파악하는 사람들은 누구한테 가서 붙었겠습니까? 당연히 아도니야죠. 이렇게 눈치 빠르고 정세를, 대세를 잘 파악하는 사람은, 아, 이제 왕이 죽을 때가 됐네. 근데 차기 왕은 누구야? 첫째네. 첫째, 이제 아도니야네. 아, 뒤에 다 죽었잖아. 아도니야. 그거 아도니야는 뭐 잘못한 것도 없고 외모도 준수하고 잘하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아도니야가 왕이 되는 게 맞아. 그러니까 누구한테 줄을 서야 된다? 예, 아도니야한테 가서 줄을 서야 된다. 자, 대권 주자인데 미리 줄을 서는 것이 맞다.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아도니야에게 붙었다는 거예요. 그게 대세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압과 아비아달은 대세를 알고 아도니야의 반역에 동조를 한 거예요. 그런데 오늘 아까 읽었던 8절에 보면 이러한 정세고 이러한 흐름인데도 불구하고 확실한 대권 주자의 줄을 서지 않는 사람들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 8절에 우리 방금 읽었잖아요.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은 대세 정세를 몰랐던 사람입니까? 아니면 아유 나는 그런 거 상관없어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이었겠습니까? 분명히 저기 줄을 서면은 출세길이 열리는 것을 다른 사람들이 다 알고 줄을 서고 있는데 왜 이 사람들은 이 대세와 정세를 따르지 않았을까요?
그것은 뭐냐면 대세이고 정세일 수, 아도니야 따는 것이 그 당시에 대세처럼 보일 수 있었지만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그 아도니야에게 줄을 서지 않은 것입니다. 아도니야에 따르는 것이 대세일지 몰라도 하나님의 뜻은 아니었습니다. 자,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되었다는 소리에 들은 밧세바가 이제 여기서 스스로 왕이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소문이 퍼졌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됐다는 소리를 듣고 이 밧세바가 다윗 왕에게 찾아갑니다. 찾아가서 이렇게 묻습니다. 자, 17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왕께 대답하되 내 주여 왕이 전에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여종에게 맹세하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를 앉으리라 하셨거늘. 밧세바가 다윗 왕한테 뭐라고 합니까? 왕이여, 전에 당신이 하나님을 가리켜가지고 나한테 맹세하지 않았습니까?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왕이 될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습니다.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러면 이미 사실 역대상 22장 9절에 보면 다윗이 성전을 지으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요. 너 성전 지으면 안 돼. 너는 전쟁에 너무 많이 나와서 피를 많이 흘렸어. 그래서 너는 성전을 지으면 안 되는데 내 몸에서 태어날 아들 솔로몬이 있는데 그가 성전을 지을 거야. 그가 왕위를 견고히 할 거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미 누가 왕이 되기로 되어 있는 겁니까? 솔로몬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누가 왕이 되는 거예요? 아도니야가 아니라 솔로몬이라는 겁니다. 예, 솔로몬. 그래서 이 8절에 나오는 사람들은 이 아도니야를 따르는 것이 그 당시에는 사회적인 대세였지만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대세를 따르지 아니하였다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대세를 따르는 사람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대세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신앙생활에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게 맞다라고 우르르 그렇게 갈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것이 꼭 하나님의 뜻이라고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지금 이 정치적으로 보면요, 뭐 사회주의가 있고 공산주의가 있잖아요. 이 사회주의하고 공산주의는 다릅니다. 북한은 공산주의예요. 북한은 공산주의고 북유럽 쪽에는 사회주의인데 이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를 똑같이 보면 안 됩니다. 예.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민주주의가 있고 왕권주의가 있고 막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되게 민주주의가 좋다라고 얘기하는데요. 민주주의는 뭐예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에 따르는 것이 민주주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교회에서도 민주주의를 많이 하는데요. 교회는 민주주의가 아니라 뭐가 돼야 됩니까? 신본주의예요. 네. 모든 사람들이 이게 맞다라고 그렇게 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면 그것을 따라가는 거예요. 교회는요. 예. 근데 자꾸 교회 하면서도 민주주의가 해가지고 모든 성도들이 다 저기 맞다 그러면은 그리 쫓아가거든요. 아닙니다. 교회는 신본주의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저거야 맞아 그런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 뜻이 아닐 때 나 혼자만이라도 그것에 가지 않는 거예요.
그 대세에 따르면 안 된다는 거죠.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되는 거죠. 우리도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아도니야를 따랐던 이유는, 그 대세를 따른 이유는 뭐냐면은, 사람들은 앞에서도 제가 얘기했지만 중심을 보기보다는 현재 그 사람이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 이것을 보는 거예요. 네, 저 사람이 어떤 권력을 가지고 있지? 저 사람이 어떤 외모를 가지고 있지? 저 사람이 무엇을 많이 가지고 있지? 그럼 그 쫓아가는 거예요. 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어떤 교회가 뭘 갖고 있지, 뭐 갖고 있지, 그러면 그래 쫓아가죠. 예. 그런 사람들은 다 겉으로 나타나는 권력과 외모와 외향적으로 무엇을 갖췄느냐 이걸 보고 쫓아가는 거죠. 우리도 자칫 그렇게 동조할 수가 있는데요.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사람의 외적인 것을 높이 평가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유력한 사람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두는 사람을 쫓아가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유력한 사람들, 유명한 사람들, 뭐 이런 사람을 쫓아가지 마십시오. 우리가 가까이 두어야 될 사람들, 우리가 쫓아가야 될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 사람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에 마음을 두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가까이 하고 그런 사람들 쫓아가야지. 아, 저 사람이 유명하니까, 저 사람이 인기 있으니까, 인기는요 하루아침에 사라집니다. 우리 보세요. 유명했던 사람 또 하루아침에 그냥 바닥 떨어지잖아요. 예. 우리가 쫓아가야 되고 우리가 가까이 두어야 될 사람은 하나님께 뜻을 두고 하나님께 마음을 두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가까이 하고 이 사람들을 쫓아가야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눈에는 당장 대세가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대세는 항상 바뀝니다. 대세가 아니라 열세가 될 수 있고요. 오늘은 대세였지만 내일은 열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대세는 언제 바뀔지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언젠가는 다윗 왕처럼 그 혈기왕성하게 골리앗을 죽이고 이 세상을 주름잡고 통치하던 그 자도 세월이 지나면 노년처럼 지나가 버리고 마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분명히 나도 노쇠해질 것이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언젠가는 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시고, 우리는 대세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마음을 두는 그 사람들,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그런 성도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곳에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해 놓으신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대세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마음을 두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